죄는 반드시 그대를 지옥으로 이끈다. 부처님께서 경고하셨다. 죄를 짓고도 모른 척하며 사는 사람. 그 죄는 그대의 그림자처럼 따라붙어 죽음의 순간 지옥문을 연다. 사람들은 말한다. 남이 모르면 괜찮아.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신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지은 죄는 반드시 그대를 태워 갚게 한다. 지옥은 불의 바다, 칼날의 언덕, 피의 강으로 죄 지은 자를 기다리고 있다. 오늘 당신이 지은 죄가 내일 지옥의 불꽃으로 돌아온다. 지옥을 피하려거든 지금 참회하라. 오늘을 바르게 살라. 죄를 끊고 공덕을 쌓아라. 그대의 길이 달라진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오늘도 지옥이 아닌 극락으로 향하는 하루가 되시길.